자, 안녕하세요. 자, 2과 대한민국 국민의 권리, 네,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요, 평등권과 자유권은 어떤 권리일까? 네, 이런 주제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요, 권리, 평등권, 자유권 이렇게 있고요. 자, 여기 시험 문제가, 여기 세 문제가 아래에, 네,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보면은요, 권리. 자, 권리란 어떤 일을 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요구할 수 있는 정당한 힘이나 자격을 말한다. 대한민국 국민은 누구나 일정한 권리를 가지고 있으며 이 권리는 법에 의해 보호를 받는다. 대한민국 헌법은 인권을 바탕으로 인간으로서 가지는 기본적 권리, 기본권을 보장하고 있다. 기본권에는 평등권, 자유권, 참정권, 청구권, 사회권 등이 있다. 자, 그래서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평등권과 자유권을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요 다음 시간에는 참정권, 청구권, 사회권에 대해서, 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평등권부터 보겠습니다. 평등권. 평등권은 성별, 종교, 인종, 직업 등 어떠한 이유로도 부당하게 차별받지 않을 권리이다. 모든 국민은 법 앞에서 평등함으로 이유 없이 특권을 누리거나 불이익을 당하지 않는다. 그런데 평등이라고 해서 무조건 똑같이 대우하는 것은 아니다. 모든 사람에게 기회는 균등하게 주되 개인의 상황, 능력, 기여 정도 등을 모두 고려하여 그에 맞게 대우해야 한다. 자, 여기 이제 보면은요, 똑같이 하되라는 여기 문법이 하나 나오는데요. 균등하게 주되, 되. 이제 조건이 있는 거죠. 주는 조건에서는 이제 뒤에 설명이 나오는 거예요. 이 되, 되는 이 조건, 전제 조건을 말하는 이 문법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평등권은 이제 종교, 인종, 뭐 직업, 어떠한 이유로도 부당하게 차별받지 않을 권리가 있다. 만약에 여기 그 평등권에 이렇게 있는데 뭐 얼굴색이 다르다고 해서, 종교가 다르다고 해서 차별하면 그거는 이제, 법에 위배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그 뭐 어떤 그 평등권에 위배되는 거니까 그 뭐라 그럴까, 그분은 그 위배 그 죄를 뭐랄까 벌칙을 위반하는 거니까 그거에 대한 또 대가를 받아야 됩니다. 그러면 안 되는 거죠. 네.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요, 특권, 특별한 권리, 그렇죠? 특권은 불이익, 그 이익을 받지 못하는 거, 그 불이익이죠. 그렇죠? 기여, 기여는 이제 뭐 공헌, 거기에 도움이 되는 거, 네, 이런 거를 이제 기여라고 그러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여기 기본권과 인권의 관계를 보면은요, 인권 안에 기본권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인권이 이제 큰 틀이고요. 그 안에 이제 기본권이. 네, 인권은 이제 천부적으로 주어지는 인간의 권한, 기본권은 <clears throat> 인권을 바탕으로 법적으로 규정된 국민의 권리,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자유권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자유권은 국가 권력에 의해 자신의 자유가 함부로 제한받지 않을 권리이다. 예를 들면 모든 국민은 신체의 자유가 있어서 <clears throat> 경찰에 함부로 체포당하지 않는다. 또한 자유롭게 주거지를 옮길 수 있고 직업을 선택할 수 있다. 사생활을 보호받을 수 있고 원하는 종교를 가질 수 있으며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와 양심의 자유 등도 보장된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경찰이 당신 이리 오셔. 응? 그래서 아무나 잡아갈 수 없다 이거죠. 정당한 이유가 있어야 된다 이거죠. 또 사생활 뭐예요? 개인적인 생활, 그렇죠? 네, 공적인 생활이 아니고요. 보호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언론, 출판, 집회, 집회는 뭐예요? 그 한국 사람들 광화문에 모여서 막 그 시위하고 그러는 거 있잖아요. 근데 그 자유가 있는 거예요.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뭐 또 법에서 뭐 며칠 날은 뭐 할 수 없다, 뭐 그런 걸 따르기만 한다면, 그 뭐 특히 1인 시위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네. 결사? 네, 결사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거 이제 사전을 한 번씩 보고 넘어가면 좋죠. 자, 사전에 결사 뭐라고 나와 있는지 보겠습니다. 결사의 자유. <clears throat> 결사는 이제 사람들이 모이는 거죠. 여기 보면은 결사, 여러 사람이, 여기 좀 더 글씨 크게 해야 되겠네. 예. 공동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단체를 조직함, 네, 그죠?
그 한국에는 시민단체가 많잖아요. 그렇죠? 그 공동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단체를 조직하는 거를 결사, 네, 결사라고 합니다. 이게 좀 익숙하지 않은, 네, 그렇죠? 또 비슷한 말이 죽기를 각오하고 있는 힘을 다하여 결심함, 이것도 이제 결사인데 완전히 다른 말이에요. 예, 한자어예요, 한자어. 네네. 이 결사하고 이 결사는 다른 겁니다. 자, 그러면, 자, 그 시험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세 문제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자, 자유권의 사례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자유권의 사례로 경찰에 함부로 체포당하지 않는다. 자유권. 여기. <clears throat> 벌써 답이 나와버렸네요. 이게 뭐 틀리지 않은 거네요. 그렇죠? 적절한 것이니까. 국회의원 선거에 참여해 투표한다. 이거는 참정. 그렇죠? 이건 아니죠. 모든 사람에게 기회를 균등하게 준다. 생활이 어려운 사람을 국가가 돕는다. 이게 자유권이 아니죠. 이거는 이제 국가가 누굴 돕는 거고요. <clears throat> 2번, 3번, 4번은 네, 아니죠. 네. 자, 그래서요, 뭐죠? 이 참정권이나 이제 뭐 청구권, 여기는 이제 그 다음 시간에 이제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자, 자유권의 사례는 이제 1번이 되겠습니다. 1번, 네. 1번. 자, 2번. 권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러니까 세 개가 틀린 거네요. 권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기본권을 바탕으로 인권이 정해진다? 아닌 것 같은데요. 네, 아닌 것 같아요. 자, 왜냐면요. 기본권을 바탕으로 여기 보면 인권을 바탕으로 기본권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건 반대로 말했어요. 그렇죠? 이거는 네, 아닙니다. 기본 권리는 헌법에 보장되어 있다. 자, 기본 권리는 헌법에 보장되어 있다. 자, 기본 권리, 여기 있네요. 헌법은 여기, 헌법은 인권을 바탕으로 기본적인 권리를 보장하고 있다. 이거 맞아요. 그러면 2번이 맞는 거네요. <clears throat> 아, 예, 여기 있구나. 2번이 맞는 거네요. 그러면 권리란 반드시 해야 하는 일을 가리킨다. 아, 권리란 해야 하는 일이 아니고요. 권리란 여기 있잖아요. 어떤 일을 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요구할 수 있는 정당한 힘이나 자격을 말한다. 아니에요. 네. 다음에 이것도 아니고요. 4번 국민 중 일부만 기본권을 누릴 수 있다. 이건 아니죠. 예, 이거는 이제 대한민국 국민은 누구나 누구나 일정한 권리를 가지고 있다. 그렇죠? 그 법에 의해 보호를 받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2번의 정답은 2번입니다. 자, 3번. 보기에서 설명하는 권리는 성별, 종교, 신분, 인종 등 어떤 이유로도 부당하게 차별받지 않을 권리이다. 네, 여기 있네요. 여기요. 그게 여기 평등, 그렇죠. 성별, 종교, 인종, 부당하게 차별받지 않을 권리다. 평등권이에요. 그렇죠? 평등권. 여기 있네요. 여기, 그렇죠? 요거네요. 그렇죠? 네네네. 자, 자유권은 여기 있고요. 자유권. 네, 자유권은, 뭐라 그럴까. 함부로 제한받지 않을 권리. 참정권은 뭐, 그 선거나 이런 거, 그렇죠? 네, 투표하는 거고, 네, 네. 청구권은 이제 요구하는 건데요. 요거는 이제, 청구권은 다음 시간에, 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해가 되셨나요? 네, 자, 여기서 끝나시면 안 되고요. 이제 다음 거랑 같이 이제 들으셔야, 예, 연결이 됩니다. 자, 그러면, 네, 다음 시간에, 예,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